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도 제 채널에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우리 모두 한 번쯤 고민해봤을 문제, 바로 게으름에서 벗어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게으름 때문에 해야 할 일을 미루고 그러다 결국 후회했던 적 많으시죠? 하지만 이런 게으름은 여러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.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자연스러운 현상이거든요. 하지만 우리가 게으름을 극복하면 더 생산적이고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다는 사실. 오늘은 현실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10가지 방법과 구체적인 예들을 통해 여러분의 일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릴게요. 그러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그리고 시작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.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? 첫째, 목표를 명확하게 세우세요. 게으름은 목표가 불분명할 때 더 심해져요. 막연하게 생산적인 하루를 보내야지라고 다짐하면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오히려 아무것도 안 하게 되죠. 예를 들어 운동을 해야 한다고 막연히 생각하지 말고 오늘 저녁 7시에 30분 동안 동네를 걷기처럼 시간, 장소, 행동이 명확한 계획을 세워보세요. 이렇게 하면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져요. 또 다른 예로 일을 해야 한다면 내일까지 보고서를 끝내야지가 아니라 오후 2시부터 3시까지 초안을 작성하고 4시부터 5시까지 검토하기처럼 단계를 나누세요. 이렇게 하면 실천하기가 훨씬 쉽습니다. 해결책으로는 목표를 작고 명확하게 세워보세요. 오늘의 목표를 3개로 정리하고 이 목표를 실천했을 때 스스로에게 체크 표시를 하는 방식으로 성취감을 느껴보세요. 둘째, 작은 행동부터 시작하세요. 게으름은 우리가 할 일이 너무 커 보일 때 시작조차 못하게 만듭니다. 이럴 때는 아주 작은 행동부터 시작해야 해요. 예를 들어 방 청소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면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몰라 미루게 됩니다. 이럴 땐 책상 위에 있는 쓰레기만 버리자처럼 작은 행동으로 시작해보세요. 이렇게 시작하면 점점 더 많은 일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져요. 또 다른 예로 독서를 시작하고 싶지만 부담이 될 때 하루 30분 독서가 아니라 5분만 책을 읽어보자고 시작해보세요. 5분만 하겠다고 시작했는데 10분, 15분씩 더하게 되는 경험을 할 수 있을 겁니다. 해결책으로는 5분만 하자는 생각으로 작은 행동부터 시작해보세요. 시작이 반이라는 말처럼 일단 움직이기만 하면 그 다음은 훨씬 쉬워집니다. 셋째, 완벽주의를 버리세요. 게으름은 완벽주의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모든 걸 완벽히 해내려는 부담감이 시작조차 하지 못하게 만들어요. 예를 들어 다이어트를 시작하면서 처음부터 완벽하게 식단을 지키고 하루 1시간씩 운동하려고 하면 부담스러워서 포기하게 됩니다.
대신 오늘은 점심에 밥 양을 조금 줄이기나 저녁 식사 후 10분 걷기처럼 작게 시작해보세요. 또 다른 예로 글을 써야 하는데 완벽한 문장을 써야 해라고 생각하면 머리가 하얘지고 쓰는 것 자체가 어려워져요. 대신 일단 초안이라도 적어보자는 마음으로 시작해보세요. 초안을 쓰다 보면 점점 다듬어가는 게 훨씬 쉬워집니다. 해결책으로는 결과보다는 과정에 초점을 맞추세요. 오늘 내가 시작했다는 것만으로도 잘한 거야 라고 스스로를 격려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넷째, 방해 요소를 제거하세요. 게으름을 부르는 건 종종 우리 주변의 환경 때문이에요. 스마트폰, TV, 소파 같은 방해 요소가 가득한 환경에서는 아무리 의지가 강해도 쉽게 미루게 됩니다. 예를 들어 공부를 해야 하는데 스마트폰 알림이 계속 울리면 집중이 안 될 수밖에 없어요. 이럴 땐 스마트폰을 다른 방에 두거나 알림을 꺼두는 게 좋습니다. 또 다른 예로 운동을 하려고 했는데 TV가 켜져 있고 소파가 눈앞에 있다면 운동 대신 소파에 눕게 되겠죠. 이런 경우 운동복을 미리 입고 운동기구를 잘 보이는 곳에 두는 방식으로 환경을 바꿔보세요. 해결책으로는 방해 요소를 최대한 줄이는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. 공부나 일을 할 땐 책상 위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필요한 도구만 꺼내 두는 것만으로도 훨씬 집중하기 쉬워집니다. 다섯째, 자신에게 보상을 주세요. 게으름에서 벗어나려면 작은 성과에도 스스로를 격려하고 보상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우리의 뇌는 보상을 기대할 때 더 적극적으로 행동하려고 하거든요. 예를 들어 오늘 해야 할 일을 다 끝냈으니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을 먹자는 식으로 스스로와 약속을 정해보세요. 이런 보상이 작아 보여도 동기부여에 큰 역할을 합니다. 또 다른 예로 오늘 30분 동안 운동을 하면 저녁에 좋아하는 드라마 한 편을 보자는 보상을 설정해보세요. 보상을 기대하며 더 열심히 하게 될 거예요. 해결책으로는 현실적이고 자신이 기뻐할 수 있는 보상을 미리 정해두세요. 보상이 작더라도 지속적으로 스스로를 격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여섯째, 마감 시간을 설정하세요. 게으름은 우리가 시간이 많다고 느낄 때 더 심해져요. 아직 시간이 많으니까 나중에 해야지라고 미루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마감 시간을 설정하는 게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 다음 주까지 보고서를 작성해야지라고 하면 미루게 되지만 오늘 오후 3시까지 초안을 완성하자라고 설정하면 더 집중하게 됩니다. 또 다른 예로 언젠가 청소를 해야지보다는 오늘 저녁 6시까지 책상을 정리하자처럼 시간을 정해두면 더 효과적입니다.
해결책으로는 하루를 블록 단위로 나눠서 시간 계획을 세워보세요. 오전, 오후, 저녁으로 나눠서 구체적인 마감 시간을 설정하는 것이 게으름 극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일곱째, 에너지를 충전하세요. 게으름은 단순한 의지 부족이 아니라 때로는 몸과 마음의 피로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. 충분히 쉬지 않으면 아무리 동기가 강해도 행동으로 옮기기 어렵습니다. 예를 들어 하루 종일 책상에 앉아 있다 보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질 수 있어요. 이럴 땐 15분 정도 산책을 하면서 신선한 공기를 마시고 돌아오세요. 또 다른 예로 피곤할 땐 잠깐 눈을 감고 낮잠을 자거나 차 한 잔을 마시면서 마음을 정리해 보세요. 이렇게 에너지를 충전하면 다시 일을 시작할 힘이 생깁니다. 해결책으로는 쉬는 것도 계획에 포함시키세요. 쉬는 시간을 너무 길게 잡지 말고 적절한 휴식 후 다시 일을 이어가는 패턴을 만들어 보세요. 여덟째, 행동을 기록하세요. 게으름에서 벗어나기 위해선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해요. 하루 동안 자신이 한 행동을 기록하면 더 적극적으로 움직이게 됩니다. 예를 들어 오늘 10분 동안 책 읽음, 30분 동안 산책 같은 작은 행동도 기록에 포함하세요. 이렇게 쌓인 기록을 보면 스스로가 얼마나 열심히 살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 다른 예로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한 날짜를 캘린더에 표시하세요. 예를 들어 운동한 날에는 빨간 동그라미를 표시하기 같은 방식으로요. 해결책으로는 매일 기록을 남길 수 있는 다이어리나 앱을 활용하세요. 기록이 쌓일수록 성취감을 느끼며 더 열심히 하게 될 겁니다. 아홉째, 동기를 찾으세요. 게으름을 극복하려면 왜 이 일을 해야 하는지 스스로 납득할 만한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. 동기가 없으면 행동으로 옮기기 어렵습니다. 예를 들어 운동을 해야 한다면 건강을 지키고 싶다는 이유가 동기가 될 수 있어요. 또는 내년에 결혼식에서 멋진 드레스를 입고 싶다는 구체적인 이유를 찾아보세요. 또 다른 예로 공부를 해야 한다면 좋은 직장에 취업하고 싶다는 큰 목표도 좋지만 이번 시험에서 5점만 더 올리고 싶다는 작은 동기를 설정해 보세요. 해결책으로는 목표를 이루었을 때의 긍정적인 결과를 구체적으로 상상해 보세요. 머릿속에 그려지는 이미지가 강할수록 동기가 더 강해질 겁니다. 열째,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. 게으름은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할 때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면 책임감도 생기고 더 열심히 하게 됩니다.
예를 들어 친구와 운동 파트너가 되어 서로의 운동 계획을 점검하고 함께 실행하세요. 이렇게 하면 혼자 할 때보다 더 동기부여가 될 거예요. 또 다른 예로 가족에게 내가 이걸 끝낼 수 있도록 응원해줘라고 부탁하거나 동료에게 이 일이 끝났는지 체크해줄래? 라고 요청해보세요. 외부의 관심은 게으름 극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. 해결책으로는 주변 사람들과 목표를 공유하고 서로 격려하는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. 함께하면 훨씬 더 동기를 유지하기 쉽습니다. 자, 여러분. 이렇게 게으름에서 벗어나는 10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봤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 중에서 꼭 실천해보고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과 함께 더 나은 하루를 만들어가고 싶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모두 화이팅입니다.